안녕하세요. 초이감성다육입니다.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에요. 월요일날 잘들 출발하셨나요? 저는 오늘 오전에 좀 일이 있어서 일 좀 보고 이러고 오다 보니까 이렇게 <laughs> 1시간 넘어서 영상을 담게 됐네요. 햇살이 너무 좋아서 영상을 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었답니다. <laughs> 며칠 전에는 정말 많은 눈이 왔고, 눈이 오다 보니까 또 날씨가 또 춥게 느껴져서 여기 밖에 거리대에 우리 아이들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또 다 집으로 들였었는데 또 이렇게 하루 만에 그 다음날 날씨가 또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하루 만에 이렇게 아이들 밖으로 좀 다 나가 있답니다. <laughs> 들였다, 내놨다. 진짜 이거 누가 시켜서 하라 그러면 하지 못할 일이죠. 근데 내가 좋으니까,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진짜 힘들다, 짜증난다 이런 게 하나도 안 느껴지면서 요 아이들 좋은 자리에 좋은 햇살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 행복해요. <laughs> 진짜 누가 시켜서 하면은 아마 진짜 막 화낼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이제 지금 1시간 넘은 이 시간에 우리 아이들 이렇게 카메라에 담아 봤는데요. 지난 설날이 좀 지나긴 한참 지났죠. <laughs> 제가 설날에 연휴 끝날 남편이랑 용인에 있는 민인의 다육에 가서 아주 가성비 착한 1,500원짜리 아이들을 데리고 왔다고 영상도 찍고 했는데 그 아이들을 분갈이 해 놨는데 너무너무 앙증맞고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요 아이들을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아이들 가성비 착하게 데리고 온 아이들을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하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답니다. 요 앞에 요 자그마한 신동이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네요. 아유, 햇살 아래 너무너무 예쁘게 피워주고 있어요. 여기 이제 이거 소농기분에 그 손가락분에 요 딱 하나만 데리고 왔는데, 데리고 와서 심고 나서 후회했어요. 이 아이를 좀 많이 데리고 올 걸. 저는 그냥 이렇게 요 손가락분에 하나만 심자라는 생각에 꽂혀가지고 <laughs> 요 하나만 데리고 왔는데 이 아이를 한 대여섯 개 가져와서 이렇게 심어놨으면 더 예뻤을 걸. 요 자그마한 1,500원짜리가 이렇게 꽃을 세 송이씩이나 이렇게 피워줬어요. 너무너무 예쁘죠? 아유, 진짜 봄이네. <laughs> 그리고 이제 여기 앞에들 아이들 이렇게 이게 다 1,500원짜리들이에요. 1,500, 저는 이제 이렇게 군세 이렇게 합식으로 해서 한 두 포트씩 이렇게 가지고 와갖고 이렇게 심어놨는데 너무너무 예쁜 거 있죠. 저는 요 키스미가 너무너무 예뻐요. 요 보라빛한 게, 요 아이도 이제 두 포트인데, 아유, 요게 3,000원어치라는 게 말이 돼요? <laughs> 너무 깜찍맞고 깜찍스럽고 진짜 너무너무 귀엽죠. 그리고 진짜 아이들이 1,500원이라고 하는 그 가격에 비해서 진짜 애기들이 아니에요. 좀 묵은 아이들, 그런 아이들이라 요렇게 와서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너무 예뻐요. 저는 <laughs> 여기 요 아이 <laughs> 요 아이가 카시오 적금인데, 사실 카시오 적금은 몇 개를 키우고 있지만 요 조그만한 모습에 요렇게 연꽃 같은 요 모습이 너무너무 귀여운 거 있죠. 그래서 요 아이를 안 데리고 오면 안 될 것 같았어. 너무 앙증맞아서. 그래갖고 요 아이를 저기 데리고 와서 여기 뭉클 그때 화분 시켰는데 요거는 서비스로 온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너무너무 앙증맞죠. 아우 예뻐라 진짜. 요 아이들 두 아이들 이렇게 요 옆에는 이제 우리 연느라는 아이인데, 사실 우리 연느도 제가 품고 싶었어요. 좀 큰 아이로 품고 싶었는데, 아 진짜 자리도 부족하고 그런데 뭘 자꾸 시키나 그런 생각에 참자 참자 하면서 <laughs> 지름신을 좀 꾹꾹 누르고 있었는데, 그 미니네 다육에 갔더니 이렇게 1,500원짜리 조그만 아이로 이렇게 있더라고요. 아, 요 아이를 보는 순간 너 가자 우리 집에. <laughs> 그래서 쬐끄만 어떠냐, 그래도 가자 그래갖고 요 두 서비스를 받은 요 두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어놨는데, 아니 어쩜 요렇게 깜찍 맞고 앙증스러운지. 아우 나 요새 맨날 베란다에 나와갖고 요 아이들만 쳐다보고 있어요. 지금 제가 요즘은 큰 대품보다 요렇게 자그마한 분에 심겨져 있는 요런 아이들이 자꾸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. 자그마한 화분들이. 그래서 이제 조그마한 화분들로 지금 많이 바꾸고 있는데요. <laughs> 장소가 넓다면야 진짜 큰 화분에 대품도 키우고 싶은데 장소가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작은 화분으로 옮기고 있답니다. 요 아이도 얼굴이 너무너무 예쁘죠. 이스트렐라라는 아이인데, 아 진짜 이 아이 1,500, 아이고 마사가 일로 떨어졌네 내 손으로. <laughs> 이스트렐라, 1,500원짜리 아이인데 이 환엽으로 너무너무 예쁜 거 있죠. 이 얼굴이. 아 진짜 그래서 요런 아이들 뭐 진짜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었어요. 조금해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또 이 아이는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. 요 아이가 슈고라는 아이인데 요렇게 얼굴이, 이 아이는 뭐 어떤 색깔로 물이 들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직은. 근데 요런 모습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이도 한번 품어왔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이제 카메라를 좀 갖다 놓는데 각도를 같이 따라가요 지금. 그래서 정신이 없네요. <laughs> 요 아이가 꼭 저는 이 아이 뭐지? 요 아이가 생기냐? 갑자기 걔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?
그 아이인 줄 알았더니 요 아이가 좀 사랑미인인데 요 보라보라한 빛감이 너무 예쁜 거 있죠. 그래서 요 아이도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. 연지곤지가 왜 이렇게 또 <laughs> 갑자기 생각이 안 난 거야. 연지곤지랑 비슷하게 생겼죠. 근데 연지곤지랑 색감은 전혀 반대이죠. 연지곤지는 이제 빨갛게 코끝을 찍는 아이인데 요 아이는 요 보랏빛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이도 또 하나 품어왔답니다. 아, 근데 꽃대 좀 보세요. 아유, 쬐끔해도 할 짓은 다 하고 있답니다. <laughs> 아, 요렇게 요 아이들 요렇게 많이 데리고 왔는데, 이 중에서 우리 남편이 고른 아이가 둘이 있어요. 아, 남편이 그 농장에 요즘 왜 가자 그러면 너무 잘 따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어떨 때는 자기가 먼저 오늘은 농장 안 가? 이러더라고요. 주말에는. 그러니까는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남편을 항상 같이 데리고 다녀요. 왜냐하면 이제 운전하라고. <laughs> 운전하라고 같이 이렇게 가자고 꼬셔서 데리고 가는데, 요즘은 이제 그 맛이 들렸는지 어느 날은 이제 주말 되면은 오늘은 농장에 다육이 사러 안 가냐고 슬쩍 저한테 말을 딱 던져요. 그러면 어떤 날은 내가 시크하게 응, 이제 안 갈 거야. 그만 살 거야. 자리도 없어. <laughs> 그랬더니 아이고 자리 없다면서 맨날 산다고 그러면서 이제 또 남편하고 또 꼬셔서 또 이렇게 가곤 하는데, 남편이 어느 이렇게 가더니 어느 한 구석에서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. 요 아이를, 요 아이 흑토이. 아, 근데 너무 예쁜죠. 근데 제가 예전에 이 흑토이를 키웠다가 글쎄요, 흙배합을 잘못했는지 어쨌는지 그래서 그 아이가 가버렸어요. 근데 요 아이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서 요 가장자리에 요 색깔이 너무 멋지대요. 그러면서 요 아이를 만지작거리고 <laughs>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아이고 가격도 싸고 1,500원인데 뭘 그렇게 만지작거려요. 바구니에다 담으세요. <laughs> 그랬더니 그래도 될까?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마음에 안 들면 안 사도 된다. 근데 제가 요 아이도 예뻐했었어요. 근데 이제 한번 보낸 아이들은 제가 잘 안 품으려 그래요. 왜냐하면 그 생각이 나서. 그래서 이제 남편이 좋아하니까는 또 요 아이도 데리고 왔고, 이제 요 아이도 하나 데리고 왔어요, 남편이. 근데 요 아이는 이제 그 청금장이라는 아이인데, 왜 남자들은 이런 걸 좋아하나 봐요. 저는 이 아이 진짜 싫어. <laughs> 멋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, 그래도 나름 또 남편이 고른 거니까 예쁘게 한번 키워봐야겠죠. 어떻게 변한 것도 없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그냥 뭐 색깔도 그냥 이럴 것 같고, 그런데 요 끝이 있죠. 끝이 이렇게 프릴이 생기네요. 지금 봤더니 어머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이게 조금 이제 독특하게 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요 두 개는 우리 남편이 고른 아이들 이렇게 데리고 와서 한번 키워보도록 하고요. 제가 또 여기 리틀잼, 요 리틀잼은 초창기에 좀 키웠었는데 잘못 키워갖고 또 이제 보낸 아이인데, 어느 분 영상에 봤더니 이 아이를 너무너무 멋지게 키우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생각이 나서, 그래 한번 보낸 아이는 잘 품지를 않는데 그래도 한번 또 도전해보자 <laughs> 라는 그 도전 정신이 발동을 해서 이 아이도 두 포트 데리고 와서 이렇게 심어놨답니다.
아, 그리고 이제 화이트 그린이 저는 여태까지 한 번도 안 키워봤어요. 이 화이트 그리니가 저는 그전에는 왜 이런 아이가 이렇게 멋있어 보이질 않았어요. 근데 이제 그래서 보니까는 다른 분들 영상에서도 이게 동영정이잖아요. 겨울이다 보니까 이 화이트 그리니가 분을 하얗게 바르고 아주 얘는 아직 그렇게 묵은 아이가 아니에요. 다 달달 묵어갖고 그 멋있는 모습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. 진짜 별같이. 그래서 어머, 저게 저 아이가 저렇게 예뻤었나? 근데 왜 나는 그 이쁨을 몰랐지? 라고 생각하면서 한번 이 작은 아이로 도전을 하자라고 해서 요렇게 또 데리고 왔답니다. 요 아이를 잘 키우면은 이제 큰 대품으로 한번, 요 아이 한번 키워서 멋있는 그런 대품을 한번 구입을 하도록 봐야겠어요. <laughs> 한번 이렇게 요렇게들 아이들 그래도 가성비 착하게 데리고 온 아이들 요렇게 한 두 포트씩 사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군생처럼 예뻐 보이죠. 요 아이가 골드 아이예요. 근데 요 색감이 이렇게 나오면서 너무 예쁘네요. 아, 그리고 불난 우리 화제도, 얘 화제가 아니라 적기성이에요. 적기성도 너무 예쁘고 진짜, 진짜 너무 다 예쁜 것 같아요. 아, 근데 하나이를 안 보여드렸네. 요 하나이는 요 위에 <laughs> 요 위에 있는 요 아이 이름표가 또 뒤에가 있어요 지금. 그래서 요 아이도 하나 데리고 온 아이예요. 아, 너무 예쁘죠. 요렇게 이제 오늘은 봄의 문턱에서 제가 이 설날 때 데리고 온 아이들, 우리 꼬맹이 아이들 이렇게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봤어요 라는 것도 자랑도 할 겸, 또 날씨가 너무 좋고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한번 영상도 한번 담아봤답니다. 아, 이제 봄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옥상에 올라가서 이제 다 정리도 하고 이제 쓸고 닦고 정리하면서 요 아이들 올라가 있을 자리를 한번 이제 정비를 좀 해보고, 진짜 봄을 맞이해야 되는 그런 거 시기인 것 같아요. 이제 봄이 되니까 우리 모든 분들 다들 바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. 야외 활동도 많으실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는 <laughs> 환절기가 또 감기들 조심하시고요. 예, 건강이 최고다 보니까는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예, 여러분들 오늘 행복한 날 되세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감사했습니다.